아빠아빠아빠아빠아빠나 아빠가 아빠아빠아빠 多做，你看多做多做 엄마 도와줘. 엄마 도와줘. 응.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공기 빼줘. 응. 그렇지. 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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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응. 엄마. 가 아 아무. 지아요지아요 아무 아무 아무. 지 유진아 고무줄 여기 있잖아. 순간이동까 봐봐. 하나 둘 셋. 어라? 봐봐. 자, 자, 하나, 둘, 셋! 멋지게 되네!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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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아, 이뻐! 이뻐! 이 아, 하나이고나뻐다뻐이아 여기 있네, 여기이진이 여기 있네 아, 유진아, 바바니 오하나 갔다요. 예쁘. 아직 잠이 안 와. 바바 있다? 어, 예, 할머니 왔네, 유진아.

ううううん、ん、もももああとチョコしかないいねあれれれ今そそそったらもう永遠にに食べるもんこの人だちゃお,いしおいしき入れて <laughs> って大事な。 上。しんまい。ないって。パいい、ね、<laughs> パ。パパ。パパ。苦いよおじいちパパ。ゴーヤーも食べたよでもこの前。うんゴーヤ食べた。だけど二個ぐらい食べた。 やっ,ちっと <laughs> <laughs> 苦い。<laughs> 苦い 와. 자, 출발 가 봐. 출발해 봐. 출발해 봐. 내 재롱둥이네 이거. 재롱둥이야. 마시포. 너이 봐. 오. 이제 봐. 와, 수고했네. 이 너무 큰거 아니야? 왜뭐 이렇게 이렇게 큰게 있나? 야 우와 처음에 그는 벨트다요? 그래 뭐 일단은 이래서 오라? 와, 이어 되게 딱하네 우와 유진아 우와 대카이네야 이렇게 큰거 처음 봤다요 어어 다 유진아 자 냠냠 해봐 냠냠 그래 뭐이요 こっ、うん、ちこっちこっちこ本当にさ、自分でやってごらんこれ。うわー、溶けないねここくんげ。ふふふペットだね。うわ、ふふふペットすごいね。 そら<空>豆。<laughs> あ、これ、そら豆。そう。うん、ユジンのパジャマあるじゃん。そうね、そうね。あ、これ、これだ。<laughs> あ、そう,そう。これ、これ。これ。ほら。寝てる。豆、これ。豆。うん。<豆>そら豆、ね。豆の中ね。確かに、これ、なんか、ペットみたい。やば。う,ん、そうあげたいよね。うん、<laughs> これ一緒だね。ユジンのパ場。そら豆。そら豆、組んだね。

これって塩とか何もつけないの塩であーかつうん、おいしいね。もう <laughs> おじさんじゃん。<laughs> おじさんじゃん。パパにあげてくれ。パパに持っていってくれ。パパ、どうぞ。 도와줘 도와줘 응? 응? 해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짱이야 <laughs> 맛있네 맛있네 예진아 아, <laughs> <따벨. 웃음> 아, 야 니가 닮은거 뭐야 너

超熱いからすごい、ヤもう。うわすごいこと美味しそう最近、米食べないんです今日は食べた何あるよあるねあるね よくさお母さんいきなり来てさこんなんに出てくるね,ね今日たまたま買い物いっぱいしたからねえ何か喉変わって <laughs> 海鮮の好き。ああ美人がいるとさ刺身あんまり食べれないじゃんけなもんずし食べたない 맛있어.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아이이네란다 아이고, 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고마이유 바이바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したまた来ます。<laughs>